안녕하세요. 중국사입누나 제니입니다. 오늘 제가 한동안 세차를 못했는데 오늘 세차하러 왔어요. 이 차는 제 차는 아니고요. <laughs> 저는 지금 대기 중입니다. 중국 돈으로 세차 한 번 하는데 40원이에요. 우리나라에 비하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그래도 이게 오른 가격입니다. 많게는 50원, 55원까지 하는 것도 있는데, 우리 동네에서 그나마 싸고, 그리고 깨끗하게 정말 잘해줘요. 40원이면 정말 싸죠. 회원카드를 하면은, 35원입니다. 회원카드가 350원짜리 사면은, 10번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사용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가격표? 자, 위치는 여기입니다. <laughs> 샤왕 쪽이에요, 샤왕. 제 차는 저쪽에서 대기 중입니다. <laughs> 저렴도 하지만 너무 깨끗하게 잘해줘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시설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제 차만 깨끗하게 잘 닦아주면 되죠 뭐. <laughs> 이유가 날씨가 너무 더워요. 벌써 7월하고도 중순이 됐네요. 7월 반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상 찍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통화를 다 끝나고 보니까 제 차도 마무리되어 가네요. 저쪽에서. <laughs> 지금 닦고 있습니다. 제 차. 제가 아까 정신없이 찍어서 제가 잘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위치가 여기입니다. 똥줄로 183호 샤왕 쪽이고요. 자, 가격표도 다시 보여드릴까요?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줄곧 여기서 세차를 했어요. 그래서 사장님도 좋으시고, 싸지만 무엇보다도 되게 꼼꼼하게 깨끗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곳을 이용한 지 좀 됐습니다. 몇 년 된 것 같아요. 코로나 때부터. 이우가 정말 덥습니다. 해가 갈수록 점점 더 더워지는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당연히 더운 건 당연하겠죠? <laughs> 그치만 해마다 여름이 올 때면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이 날씨가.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점점 이제 8월이 돼가면 더 더워질 텐데, 힘낼 수 있는 보양식 잘 챙겨 드시고요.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국사입누나 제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